3개의 금메달을 따내며 설상 종목 강국임을 입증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평창 패럴림픽에서 오스트리아가 어떤 활약을 펼칠지 기대가 되는데요. 이 밖에 다양한 문화교류 소식까지 주 오스트리아 신동익 대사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세계인의 축제 2018 평창올림픽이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오스트리아에서는 이번 평창올림픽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지 궁금한데요. 말씀해 주시죠.
네, 다른 국제사회 국가들하고 똑같이 여기 오스트리아의 정부 대표인 스트라헤 부총리 또 스토스 올림픽위원장 모두 평창올림픽은 대성공이었다. 그리고 정말 성심성의껏 준비를 잘해줘서 오스트리아 대표팀도 또 10위권에 들어가가지고 아주 성적이 좋았다고 아주 환영의 일색입니다. 특히 언론 차원에서도 거의 매일 올림픽 기간 동안에 주요 뉴스로 평창올림픽을 보도를 했고요. 또 한 전체 건수를 보면은 한 80여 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올림픽 관련해서는 올림피아 하우스라는 것을 평창에 있는 오스트리아 하우스 내에 설치해가지고 생중계로 모든 오스트리아 선수들의 경기 내용을 보도를 했습니다. 특징적인 걸 따진다면은 가장 중요하게 보도한 거는 자국 선수들의 활약상뿐만 아니라 또 평창올림픽이 이번 평화, 한반도 긴장 완화에 얼마나 큰 기여를 했는지, 북한 선수단의 참여, 또 단일팀 구성, 이런 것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결국 평화를 위한 올림픽 제전이 성황리에 마쳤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여기 있는 한인 교민들 대표들이 한 30명 정도가 평창에 직접 가가지고 전체 한 15개 정도의 오스트리아 대표들이 참가하는 경기를 응원했습니다. 이런 내용이 오스트리아 언론, 방송에 많이 보도돼가지고 이 교민사회에 대해서도 또 오스트리아 국민들의 아주 뜨거운 성원을 해줬고 고맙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자, 오스트리아가 정말 동계 스포츠 강국입니다. 이번에도 이제 10위의 순위를 거뒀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종목에서 두각을 드러냈습니까?
아무래도 앞에 말씀하신 것처럼 알파인 스키 종목입니다. 전체 메달이 금메달이 5개, 그다음에 은메달이 3개, 동메달이 6개, 총 16개, 14개인데 아쉽게도 우리하고 금메달이 똑같습니다만 은메달이 적어가지고 우리는 7위를 했고 오스트리아는 전체 10위를 했습니다.
그중에 알파인 스키계 황제 호날두라고 그러면은 그 마르셀 힐셔 선수가 금메달 2개 따고 또 다른 선수들이 많이 따가지고 5개를 맸는데, 그 외에도 우리 윤성빈 선수가 참석했던 스켈리턴이라든가 또 비슷한 썰매 종목의 루지 종목 이런 데 대해서도 많이 따가지고 또 골고루 50개 세부 종목 중에서 톱 10에 대부분 다 선수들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오스트리아 선수단들의 성과에 대해서 이 국민들이 환영하고 적극적인 지지를 하는 편입니다.
예, 이렇게 오스트리아는 알파인스키나 스노보드 등 설상 종목에서의 강세가 눈에 띄는데요. 이번에 우리 선수들 참 잘해줬긴 했지만 우리나라가 비교적 약한 종목이기도 합니다. 오스트리아는 그러면 어떤 이유 때문에 이렇게 설상에 강한 걸까요?
그 스키는 그 오스트리아 알프스 자락에 있는 알프스 자락에 있는 오스트리아 국민들에게 생활의 일부입니다. 그러니까 눈이 항상 덮여 있고 그 다음에 겨울이 되고 봄이 찾아올 때까지는 매일 스키와 함께 같이 생활을 하는데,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스키를 가르칩니다. 그 한 두세 살 때부터 스키를 하다 보니까 당연히 세계적으로 이 알파인 스키나 스키 종목에서 오스트리아 선수들이 두각을 나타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생활체육화된 그 스키가 스케이팅 이 종목보다 훨씬 설상에서 이 오스트리아가 최강국에 들어갈 수밖에 없었던 걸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클로레 킴이라는 한국계 미국 선수도 그 아버지가 2살 때부터 자기 품에 안고서 스케이트보드를 시켰으니까 지금 아직 10대입니다만은 그 하나의 자기 삶의 일부로 이 스키라는 것이 자리 잡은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정말 생활체육, 어떤 뭐 환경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자, 평창올림픽을 계기로 이제 소록도에서 40년 동안 헌신한 오스트리아 출신 간호사 마리안 마가렛 간호사를 알리는 행사도 열렸다고 하는데요. 자세히 어떤 내용인가요?
이 오스트리아 국민, 한국 국민들을 이어주는 가장 중요한 그 오스트리아 사람 부인 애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이승만 대통령, 전 대통령의 영부인이었던 프란체스카 도노 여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소록도에 43년간을 두 간호사, 오스트리아 간호사인 마리안과 마가렛이 와가지고 43년을 봉사했습니다. 그리고 2005년에는 홀연히 이제 더 이상 나이가 들어가지고 이제 일을 할 수 없으니까 돌아왔는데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 소록도 사람들은 이분들을 소록도의 천사 할매라고 이렇게 기억을 하고 있고, 이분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행사를 하고 지금 노벨상까지 추천하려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그 의미를 살려서 한 오스트리아 우정 그 다음에 이 전통적인 유대 관계를 강조하면서 이 영화 상영을 하고 그분들을 기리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아주 뜻깊은 행사였고 양쪽에 많은 고위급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개막하는 평창 패럴림픽 계기로 양국의 교류가 더욱 두터워질 것 같습니다. 먼저 오스트리아의 참가 현황은 어떤지 궁금한데요. 말씀해 주시죠.
예, 좀 패럴림픽이라고 장애인 올림픽은 사실 올림픽이 끝난 다음에 많은 국제사회의 관심이 줄어들고 있는데 오스트리아는 좀 다릅니다. 지금 가운데 보이는 스트라헤 부총리, 체육부 장관도 겸임을 하신다면 그분이 사실 여기 그 올림픽 행사 중간에 급히 서둘러서 비엔나로 돌아왔습니다. 그 이유는 올림픽 선수 응원도 중요하지만 이 장애인 올림픽 선수단이 출정하는 그 출정식에 저희가 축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오후에 도착해서 저녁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그만큼 장애인들, 약자들에 대한 그 오스트리아의 관심이 높고요. 그 대규모 선수는 아닙니다만 13명의 오스트리아 선수, 그리고 그 스태프들 또 감독들 포함해가지고 한 30, 40명 선수단이 오늘 개막하는 평창올림픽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한 몇 관왕 되는 선수들이 있어서 한 10위권 안에는 오스트리아 대표단 선수단이 이번에도 들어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평창 동계올림픽 개막 전에 이제 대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거 있지 않습니까? 오스트리아에서는 패럴림픽에 대한 관심이 상당하다. 정말 부총리가 그곳 발대식에 참가하기 위해서 다시 이제 오스트리아로 갔다라는 것 정말 굉장히 인상적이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국가적 지원도 굉장히 많이 이루어질 것 같거든요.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이제 유럽의 많은 나라들이 이제 그 복지 국가를 지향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장애인들에 대한 관심과 배려를 더 많이 보이는 국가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나라가 오스트리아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한 예로 지금 하고 있는 지원, 올림픽 선수단에 대한 지원과 지금 패럴림픽 장애인 선수단의 지원이 똑같습니다. 차별이라는 건 전혀 없고 오히려 약자들에 대한 배려를 더 많이 해야 된다는 것이 오스트리아 정부의 시책이고요. 특히 그 이번 패럴림픽 선수단에 대해서 이 발대식뿐만 아니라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기 위해서 스페셜 올림픽이라는 것을 오스트리아가 벌써 두 번이나 개최했습니다.
네.
작년에 개최했는데요. 이만큼 이제 장애인에 대한 배려가 우리나라도 이제 배워야 할 점이고 또 문재인 대통령께서 늘 강조하는 사람 중심의 정책이 실현돼야 된다는 것과 또 맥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정책을 8년 단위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2012년부터 2020년까지 지금 장애인 액션 플랜을 마련해가지고 오스트리아 그 정부는 아주 착실히 지금 그 우대 정책을 펼쳐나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한편 주 오스트리아 대사관을 슬로베니아도 겸임하고 있습니다. 동계올림픽 기간에 슬로베니아 대통령도 공식 방한을 했었는데요. 이와 관련한 소식도 알려주시죠.
예, 저도 이번에 평창에 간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슬로베니아, 작지만 아주 또 동계올림픽 강국입니다. 지금 정상회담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올림픽 선수단을 응원하기 위해서 직접 또 대통령 자신이 운동을 좋아하는 아주 스포츠맨입니다. 마라톤도 하고 스키도 하는데 가가지고 응원을 뭐 강릉의 경기장, 또 정선의 알파인 스키장, 평창까지 다 돌아다니면서 자기 선수단하고 똑같은 유니폼을 입고서 응원을 다녔습니다. 그리고 대통령님까지 지금 화면에 나옵니다만은 그 정상회담에서는 한국 정부의 이런 올림픽을 통한 평화 조성 노력, 남북관계 그 개선 노력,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비핵화 노력에 대해서 적극적인 지원을 하고 또 한마디로 자기는 문재인 대통령의 아주 열렬한 팬이 됐다. 운동뿐만 아니라 이런 남북관계 개선에 대해서 더 관심을 많이 가졌고요. 또 판문점도 직접 본인이 가보고 싶다고 그래서 그 판문점 그 군사정전위원회뿐만 아니라 이게 이제 스포츠 차림으로 우리 그 인천공항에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굉장히 소탈하고 작년에 재산되었지만은 국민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대통령입니다. 그런 소탈한 대통령이 이번에 와서 가장 감명받은 것은 그 운동 경기뿐만 아니라 그 추운 날씨에 지금 자원봉사단하고 일부러 사진을 찍으면서 어떻게 이렇게 젊은 학생들이 이 올림픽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자기의 헌신적 노력을 하고 있었는지 거기에 대해서 깊은 감명을 받았다고 자기의 후기록을 남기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슬로베니아뿐만 아니라 오스트리아는 그 유럽 여러 나라들과 마찬가지로 올림픽을 통해서 한층 더 가까워지고 한국에 대한 그 평화 우호 국가로서의 깊은 인상을 받은 것으로 저는 믿고 있습니다.
예, 정말 이번 평창 동계올림픽을 계기로 우리나라 외교 지평도 많이 굉장히 넓어졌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오스트리아와의 문화교류 소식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난번 출연하셨을 때 음악과 관련해서 예술적인 교류가 활발하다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정말 음악의 도시, 정말 오스트리아, 음악의 나라 오스트리아. 올해는 어떤 문화예술 교류가 이어질 예정인가요?
지금 오스트리아 또 비엔나 특히 이 현지 사정을 보면은 한국인 그 음악 학생, 음악을 공부하는 학생들과 또 프로페셔널, 전문 음악인들을 합하면 1000여 명이 됩니다. 그래서 뭐 저희도 통계를 정확히 잡을 수 없습니다. 유럽에서 많이 활약을 하고 있는데 그 비엔나에서 그럼 한국과 오스트리아가 같이 그 문화행사, 음악 행사를 할 수 있는 게 뭐냐 해서 저희가 만드는 게 그 지금 20회 공연이 되는 그 한국 오스트리아 필하모니 행사입니다. 그래서 금년은 20회 공연을 이제 축하하기 위해서 세계적인 거장 그 지휘자인 그 데니스 러셀 데이비스가 지휘를 하고 그 이번에는 비엔나뿐만 아니라 잘츠부르크, 그라츠, 4개 지역에서 이번 행사를 아주 대대적으로 할 얘기입니다. 그래서 클래식 음악은 뭐 여기에 하나의 기본적인 이 비엔나의 상징입니다. 그 외에도 K-팝 행사가 또 우리를 알리는 행사가 있고 또 우리나라 문화, 음식을 홍보하는 그 행사들이 많이 개최될 계획이 있는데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아주 좀 이상하게 또 비엔나에 한국 문화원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대사관이 작은 인원을 가지고 이런 행사를 좀 준비하고 있는데 아무튼 더 열심히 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사실 문화교류하면 한류 소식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오스트리아 내 한류 인기는 어떤가요?
예, 지금 동남아나 지금 다른 중남미 지역의 아주 열렬한 국가에 비해서는 다소 조금 약한 편이 있습니다만 지금 화면에 나오듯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동부 또 중유럽의 중심부에 있다 보니까 이 동구 팬, 우리하고 정서적으로 상당히 이 공감대를 형성하는 음악 팬들, 특히 한국 음악 팬들이 매년 하는 K-팝 행사에 수백 명이 와서 같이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점점 한국 음악도 한국도 문화도 지금 확산되어 가고 있는데요. 한국 K-팝 또 K-뮤직뿐만 아니라 또 음식 K-푸드에 대해서도 아주 큰 관심이 있습니다. 한국 음식 하면은 맛있고 또 건강한 이렇게 불고기라든가 이런 걸 보시면 알겠지만은 살도 안 찌고 건강한 음식이라는 것이 아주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레스토랑이 김소희 씨라는 아주 유명한 셰프가 있을 뿐만 아니라 또 한 인구 비례에 비해서는 여기가 한 20여 개의 식당이 있는 걸 봐서는 한국 음식과 문화도 K 웨이브, 한류에 큰 몫을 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이런 현지의 관심, 실질적으로 우리나라를 찾도록 이제 관광과 연결하는 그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실질적인 효과를 이어가기 위해서는 어떤 부분들이 좀 필요할까요?
그래서 문화와 관광, 이 많은 국민들이 서로 상호 방문하는 그런 것이 이제 실질적인 양국 관계의 발전에 기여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한국민들이 비엔나 오스트리아를 방문하는 것은 벌써 작년에 30만 명이 넘어서 35만 명 정도로 지금 저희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K-팝에 대한 열렬한 팬들도 <laughs> 많은데요. 그래서 이제 쌍방 간의 교류해야 되는데 오스트리아는 문화적인 또 역사적인 관광지가 많습니다. 근데 우리 쪽에 대해서는 요번에 평창올림픽을 통해서 상당히 많이 오스트리아 국민들한테 새로운 인식을 줬기 때문에 늘어날 것을 봅니다만 아직 무역 수준은 오히려 우리가 많이 좀 거의 형평을 유지하고 있는 반면에 이 관광객 숫자가 오스트리아 사람들이 한국을 방문한 숫자가 적습니다. 한 만여 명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인구 비례에 따지면은 뭐 그렇게 적은 건 아닙니다만은 한 900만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오스트리아 국민 숫자가. 그래서 앞으로 평창올림픽 이후에 이런 오스트리아 국민들이 더 한국을 많이 알고 문화를 또 숙지하고 또 한국에 가서 직접 보고 올 수 있도록, 예, 여기 뭐 관광공사는 없습니다만은 문화원 관광공사 있는 인근 국가의 그 기관들하고 협조해서 대폭 좀 늘려보려고 좀 대사관 차원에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벌써 마지막 질문만 남았는데요. <laughs> 그 대사님, 최근에 전 세계적으로 양성 평등이 이슈잖아요. 이런 가운데 이제 세계 여성의 날인 3월 8일 비엔나에선 어떤 행사가 있었는지 오늘 끝으로 소개해 주시죠.
예, 3월 8일 어제 그 여성의 날이라는 것은 잘 아시다시피 여성 근로자의 권익 보호를 위해서 시작했는데 지금은 양성평등, 남녀가 동등한 권리를 가져야 된다. 그런 차원에서 벌써 110주년이 된 3월 8일 행사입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도 좀 많이 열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어제 IAEA나 여기 있는 UN 국제기구 또 오스트리아 정부 시민단체들이 개최하는 많은 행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국제기구에서도 여성의 그 고위직 진출률이 너무 낮다. 그래서 유엔 사무총장이 이미 공언을 했습니다. 40% 정도까지는 모든 기관 또 조직에 여성들이 참여를 하고 동등한 대우, 특히 보수라든가 모든 승진의 기회가 똑같이 부여받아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IAEA 또 유니도 또 젠더 챔피언이라는 그룹이 있는데 한국도 좀 자랑스럽게 그 젠더 챔피언, 그 양성평등의 챔피언 국가에 들어가 있습니다. 한 예로 저희 대사관에도 19명 정도의 그 직원들이 근무를 하고 있는데 그중에 6명이 여성 외교관입니다. 거의 30%를 육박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많은 지금 진전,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전개되고 있는 미투 운동, 또 위드미 뭐 이런 운동과 함께 양성평등 문제는 반드시 우리가 선진국이 되기 위해서는 달성해야 될 목표로 보고요. 저도 딸 둘을 갖고 있는 그 아버지로서 이 문제는 반드시 우리의 중요한 정책 과제가 될 것으로 믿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평창 동계올림픽을 계기로 한 다양한 문화교류 소식 살펴봤는데요. 자, 앞으로도 우리나라와 오스트리아를 잇는 다양한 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주 오스트리아 신동익 대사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